네, 여러분 오늘의 MVP 윤미 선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실 지난번 때도 모시고 싶었는데, 예.
네.
어떠셨어요, 오늘 경기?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제가 이런 큰 경기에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긴장도 진짜 많이 되고 좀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간 상태로 경기를 많이 뛰었는데 뭐 턴오버나 뭐 실수할 때마다 언니들이나 감독 코치님들이 너무 이렇게 좋다고 잘하고 있다고 이렇게 많이 좋은 말 해줘가지고 좀 신나게 뛰었던 것 같아요.
또 1차전도 그렇고 2차전도 그렇고 중요한 3점을 넣어줬어요.
네.
오늘 특히 그 속공상에서 예은 선수 패스 받아서 넣었던 3점이 정말 임팩트가 컸습니다.
3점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정규 시즌에 좀 많이 안 좋았어요. 제가 비시즌 때부터 꾸준히 연습을 해왔는데도 좀 긴장도 많이 되다 보니까 슛이 안 좋아서 좀 기죽어 있었는데 이제 플레이오프 때부터 더 연습량을 늘렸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자신 있게 쏘다 보니까 좀 들어간 것 같아요.
어때요, 우리 희진 선수, 이렇게 윤미 선수의 이런 모습 또, 여기서 보니까 어때요?
네. 너무 칭찬해주고 싶고요.
예.
너무 이뻐요. 그리고 저랑 같이 있었을 때보다 그때는 좀 뛰는 타임이 적었지만 지금 너무 잘하는 거 보니까 앞으로도 더 성장할 수 있는 걸 본 것 같아서 다음 시즌 때는 더 기대되는 선수로.
감사합니다.
네.
네. 또 윤미 선수가 1, 2차전에 오신 팬분들한테
<laughs>
네.
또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네. 네.
왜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아, 울컥해요. 예.
제가
예.
너무 감사해서,
진짜, 진짜, 진짜 감사하잖아.
이거 휴지가 없어. 어떡해.
너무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예.
저번 경기 때 좀 마지막에 좋은 기회가 있었는데 놓쳐가지고
예. 예.
에이.
좀 자책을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예.
그래서 좀 많이 기죽어 있었는데 경기 끝나고 밖에서 팬분들이 많이 위로도 많이 해주시고 같이 울어주신 분도 많거든요.
예.
<laughs>
그래서 좀 힘입어서 팬분들 힘입어서 좀 다시 일어나게 된 것 같아서 여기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유, 이렇게.
근데 그 전에 윤미 선수가 넣어준 슛들이 더 컸습니다.
그럼.
예.
아유, 이렇게 울어요. 나도 눈물 나. 나도 봐, 나 봐.
근데 억집은 조금, 예.
근데 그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의 또 오늘의 윤미가
맞아요.
네.
있는 거야.
맞아요.
네.
1차전에서 더 많은 걸 느꼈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 또 더 빅샷을 쏴줄 수 있었던 거고, 또 그러면 우리 윤미 선수가 이 팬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응원해주시는 분들 세 분을 한번 뽑아주시면
네.
네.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예.
근데 우는 것도 예뻐요. 정말.
요것도 이제 캡처돼서 인스타에 올라갑니다.
네. 웃는 것도
예.
울어도
예쁘고,
예.
이쁜 윰.
오.
<laughs>
자,
우리 윤블리.
잠시만, 여기 고말숙 나랑님.
네. 고말숙 나랑님.
고말숙 나랑님.
자, 두 분 더 가도록 할게요.
자, 두 분 더. 자, 채팅창 한 번만 해주시고, 예.
네.
일찍 왔음.
일째고 와스님.
일째고 왔음님. 유미 있어 행복하다.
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한 분. 자, 어떤 분으로 갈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여기 정신 차려 LG님.
정신 차려요 LG님까지 축하드립니다.
정신 차려 LG님 축하드립니다. 우리 또 윤미 선수의 진솔한 이야기 들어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또 윤미 선수를 포함한 우리 KB스타즈 모든 선수들 또 남은 경기 잘 할 수 있도록, 또 우승으로 잘 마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3차전 저희 또 응원하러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네, 저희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KB스타즈 편파 방송입니다.
네.
저는 김영현 기자.
정범균이고요.
안녕하세요, 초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예은 선수가 빵빵 터지지 않을까 또 그런
네.
네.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좋습니다. 더블 스크린이죠.
오.
오, 뒤로 넘겨.
오, 잘 줬어요.
아, 나이스.
좋아.
아.
박지수.
아, 성현 씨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영캐.
오.
리바운드. 오, 좋아요. 좋아요. 리바운드 좋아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강이슬! 강이슬! 근데 사실 나윤정 선수는 수비보다 오히려 수비에서 역으로 부담을 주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어우.
그죠.
매치업 헌팅을 해서 빠르게 내보내는 게.
네.
네.
자, 몰아붙여야죠.
성혁 가자.
몰아붙여야죠. 오, 좋아요! 좋아요!
심성영! 그런데 갑자기 저도 노래가 나오니까 당황해가지고.
어. 좋아요. 오.
오, nice!
Good shot.
Nice!
염윤아!
어.
오, 잘 줬다. 잘 줬어요! 오!
리바, 리바.
Nice nice 리바운드!
아, 나이스 리바.
Nice!
오케이.
아, 좋아.
예.
박지수! 박지수!
자꾸 저희랑 할 때만 유독 잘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예. 다른 데 가서 잘했으면 좋겠는데.
지팍이 지금
오, 뭔데?
아까.
오!
오케이.
아, 좋아.
예.
롱리바가 예은 선수에게
네.
잘 줬어요.
오, 나이스! 아, 오늘 패스가 기가 막힙니다.
박지수! 네.
자, 민정킴이 자리를 잡는다. 몸싸움이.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없기, 없기. 오, 나이스 컷!
잘했다!
와!
와, 소담킴!
소담킴!
그리고 지금 예진 선수가 커리어에서 챔피언이
어려워. 예.
네,
오,
처음이잖아요.
네.
민정킴!
나이스 스틸!
나이스 컷!
자, 민정킴 직접!
오, 지수박!
어,
오케이!
박지수! 박지수!
자, 수비 좋습니다. 오, 나이스!
어, 수비 좋아.
아, 우리
윤미
잘했다, 잘했다.
윤미찌!
좋아! 윤미 좋아! 잘 줬어요!
오, 나이스 커팅!
어,
잘 줬다! 잘 줬다! 아우! 다시 리바! 오!
파이팅!
아!
염윤아!
자, 지수박.
잘 줬어요!
예. 들어가야죠. 이거는 뭐 2점이죠.
야,
예.
박지수!
이 기세에는 찬물을 들이부어야 됩니다.
네.
패스.
네. 아, 뭐.
아, 좋아.
아.
와. 박지수! 박지수!
파울 이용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럼요.
오, 오이.
지수박.
패스.
그렇죠.
어우.
오케이.
좋아!
그게
박지수! 오!
와.
네. 그렇죠.
아, 네.
지금도 김단비 선수 파울이에요. 예.
득점 공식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원래는 KB스타즈가 진 선수에게 볼 투입이 될 때 예은 선수와 이제 two-man game을 통해서 예은 선수가 엔트리 패스를 넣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1차전에 그 부분이
음, 네.
지수박. 패스강. 2대2 보는 것 같죠? 예.
좋아, 좋아.
진 선수 진짜 대단하네, 대단해.
박지수!
모두가 저 마음일 거예요.
자, 예은어
아, 스크린 잘 걸었다.
네. 아,
디스파!
아, 좋아.
나이스 패스. 깔끔합니다.
박지수!
자, 예은어. 오, 쏘는데요. 예은어, 예은어. 오케이. 이걸 기다렸거든요. 예, 쏴야 돼요, 쏴야 돼요.
예!
자, 민저킴.
스크린. 어우, 좋아.
오, 높이.
패스.
아, thank you.
좋아, 좋아.
박지수! 슛 잘 봤습니다.
네.
괜찮아요. 자신 있게 던져주면 됩니다.
네, 좋다.
Side step back!
좋아. 아!
하이스!
그렇지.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 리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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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다, 좋다.
나이스 리바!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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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연계!
Good 패스.
오케이.
잘했다.
아.
와우! 박지수!
오케이. 올라가야죠, 올라가야죠.
빠르게 밀어서!
그렇죠.
리바, 리바, 리바.
오케이.
지수 파괴 마무리!
좋아.
아!
박지수!
가야지. 또 달려봐요. 자, 잘 줬다.
윤미야, 가자.
잘 줬어요. 아!
이윤미!
야, 눈물이 난다. 눈물이 나.
아!
눈물이 나. 눈물 봐봐. 눈물이 나잖아.
와.
예.
아, 억습 좋습니다.
아니, 억즙이라뇨.
예.
억즙이라뇨. 눈물이 나요, 진짜.
자,
아,
예.
여러분, 이윤미!
잘했다.
이윤미! 이윤미!
아.
이윤미!
와.
아.
여러분, 승리 아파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역전의 아파트.
아, 닭살 돋았어요.
으쌰라샤.
으쌰라샤!
으쌰라샤.
으쌰라샤!
진짜 신났어.
샤라샤!
으쌰라샤.
으쌰라샤!
와, 진짜 진심이다.
약간 이 댄스에 절도가 있으신 것 같아요.
와, 네.
예. 이런
기다리던 너의
너의 아빠
너의 으쌰라샤!
아파트
으쌰라샤, 으쌰라샤.
으쌰라샤!
나는 강물처럼.
강물처럼 청주 KB!
아, 기다렸던 슛이거든요.
와.
와, 나이스! 윤미 3!
아, 좋았다.
자, 윤미 3 또 예은 선수의 패스도 좋았고요.
와.
예.
윤미 3 너무 좋았습니다.
조금만 더 하면 돼요.
자, 예은어.
리바.
그렇죠.
오.
와!
아.
야, 3명을 골대에서.
박지수!
박지수.
와, 대단합니다.
와.
자, 수비 좋습니다.
자, 재역전 가자!
그렇죠.
좋아. 리바, 리바.
와, 대단하다.
잘 빼줬고.
하나 더.
아! 아, 요번 것도 and one 축복한데.
하이스!
이슬!
강이슬.
이슬! 그렇죠. 가면 돼요. 가면 돼요. 자, 가면 돼요. 그렇죠.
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디스파!
박지수!
오!
오, 다행이다.
이거를 봐줘야지.
파, 파, 파.
아, 이거를
와. 어?
손 때린 거 아니야, 손?
아니, 이거를 유파를
유파, 유파?
유파!
봐야지.
유파!
유파,
예, 이걸
유파!
유파, 유파,
유파를 봐야지.
유파!
유파.
그렇죠. 예, 이건 한번 볼만해요.
아,
이건 진짜 볼만해요.
네,
예.
돌려보자, 돌려보자, 여러분, 돌려보자.
네. 살려주세요.
예.
어? 아, 이거는 고의로 끊었는데, 이거는?
그래. 이거는 빨리 끄는 거야. 왜냐면 아, 공에 아예 손이 없는데.
아니, 근데 이게 속공은 아닌데, 여러분, 고의성이
예. 예.
맞아요.
다분해서 이거는 농구적인 플레이가 아니다 하면 유파울을 주거든요?
예.
이게 공에 손이 가면은 괜찮은데 지금 몸에 손이 가.
예. 유파, 유파!
나이스, 나이스.
예.
예나 천천히.
유파, 유파, 유파.
그렇죠. 아. 자, 유파입니다.
여러분, 투표 종료하겠습니다.
제발.
사실은 전반에 이거 비슷한 상황이 한번 나왔었거든요. 그렇죠. 1차전도 그렇고 이 경기 전반을 봤을 때 이걸 우승 상황에서는 스틱 따라갔냐.
자, 오늘의 MVP 박지수!
예. 지수.
자, 지수 선수.
자, 이제 유파기 때문에 자유투가 두 개입니다. 저희 공격권이고요.
네.
네.
예.
자, 오케이.
Good shot!
자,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리바, 리바.
지수바! 아!
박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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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진짜.
아!
아,
KB스타즈 승리!
승부는 다시 원점으로 갑니다. 아!
시리즈 스코어 1대1이 됩니다.
아,
오!
아,
소리 질러!
아!
아,
다시 한번 1대1에.
아,
승부를 원점으로 만드는 KB스타즈고요.
예.
와, 정말 대단합니다, 선수들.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예.
와, 진짜 선수 대단합니다.
<laughs> 와,
대단해요.
진짜 대단합니다.
예.
아,
야, 정말 오늘 정말 뒷목이 너무 아파요.
자, 네네. 네.
끝나고 나니까.
아,
야,
자, 여러분, 오늘 방송사 인터뷰 지수 선수가 하게 돼서 저희 오늘 부스에서 진행하는 인터뷰는 윤미 선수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경기 MVP였죠.
네, 네네.
예.
자, 저희는 그러면 방송사 인터뷰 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든 경기였습니다.
네. <laughs> 너무 힘들어요.
힘드시죠? <laughs> 오늘 넘어지고 구르고 점수 따고 리바운드하고 정말 정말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일단 승리에 대한 소감부터 먼저 좀 들어볼게요.
저희가 저번 경기 1차전 패하면서 분위기가 많이 깔아앉았고 사실 좀 걱정이 앞서더라고요.
네.
2차전 때는. 그래서 좀 웃음기도 없이 말 그대로 그냥 좀 진지하게 임하려고 했고 사실 그것보다도 좀 몸 상태가 조금 안 좋아가지고 감기 기운 때문에 좀 근데 그걸 핑계를 대고 싶지 않았어요. 오늘은 무조건 꼭 이겨가지고 꼭 팬분들하고 웃으면서 보고 싶었고 그게 잘 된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경기 내내 사실은 굉장히 피지컬한 게임이 계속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그 와중에도 어쨌든 계속해서 좀 평정심을 찾고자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좀 마인드 컨트롤 좀 어떻게 하시는 편이었나요, 오늘은?
네. 사실 제가 그러니까 어쨌든 코트에서는 사실 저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억울한 상황도 있을 거고 한데 또 제3자의 입장에서 이제 비디오를 다시 돌려보면은 또 그게 아닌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파울 같지만 파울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고 좀 마인드 컨트롤 하려고 했고 좀 그런 부분에서 좀 다운시킨 게 잘 된 것 같아요. 그 전에 옛날 같았으면은 거기서 이미 흥분해서 경기를 <laughs> 말아먹었을 것 같은데 <laughs> 네. 네, 어느 정도는 저도 이게 내가 이겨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자라고 들어왔던 게 잘 된 것 같아요.
네.
박지수 선수가 경기 초반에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웃음기 쪽 빼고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미소를 띠면서 경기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네.
그 웃음이 나오기 시작한 포인트는 뭐였을까요?
저도 너무 정신없이 게임을 해가지고 <laughs> 잘 모르겠는데 사실 웜업 때 어제 생활하면서도 오늘 오전 운동하면서까지도 제가 사실 표정이 안 좋았어요.
아, 그러셨어요? <laughs> 네.
이게 몸 상태가 안 좋다 보니까 표정이 안 좋았는데 그 부분에서 이제 점심 먹고 쉬는데 팀원들한테 좀 많이 미안하더라고요. 저 때문에 좀 분위기가 또 다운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시합장에서는 웜업할 때는 진지하게 임하되 시합장에서 좀 웃으면서 에너지 올리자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좀 후반전에 조금 여유가 생겨서 그랬던 걸까요? 그렇게 믿고 싶어요.
네.
<laughs>
네.
그 1차전에 비해서 우리은행 외곽을 좀 안 주고자 선수들이 좀 바싹 외곽까지 나오고 또 박지수 선수까지 같이 따라 나가면서 수비를 했습니다.
네.
이 체력적인 부분이 좀 부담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사실 저희 수비가 저의 이제 체력을 안배시키려고 하는 수비이긴 한데 워낙에 우리은행 선수들이 이제 슛거리가 길고 하다 보니까 저도 어쩔 수 없이 그만큼 나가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렇게 안배가 되는 것 같지 않지만 <laughs> 또 팀원들이 그만큼 제가 조금 쉬는 타이밍에 더 한 발 더 뛰어주고 전속력으로 뛰어주기 때문에 그 수비가 가능하다고 생각해서 팀원들한테 일단 너무 고맙고 저도 어느 정도 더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도와주는 만큼.
여기서 어떻게 더 할 수 있나요? <laughs>
그러니까 1차전에는 사실 좀 힘들다 보니까 제가 한 발 더 안 나가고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계속 슛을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경기에서는 날 도와주는 만큼 나도 한 발짝 더 나가보자. 어쨌든 슛이 좋은 팀이니까 나도 한 발짝 그냥 2점 주되 사실 3점을 막자 이런 마음으로 좀 한 발짝 더 나갔던 게 좋은 수비로 작용이 된 것 같아요.
워낙 상대도 지금 몸싸움을 많이 하고 있고 또 수비도 거칠게 나오고 있고 또 박지수 선수가 공격적인 부분 책임지는 도 많기 때문에 좀 이제 시리즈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적인 부담이 있지 않을까라는 우려도 좀 있는데 체력적인 부담은 좀 어떠세요?
이미 시작된 것 같아요.
이미 시작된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게 저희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은행 선수들도 시작됐다는 걸 좀 느낌을 받았어요.
네.
그래서 사실 2차전인데 이만큼 힘들면 안 되는데 서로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3차전부터는 정말 정신력 싸움이지 않을까. 네, 누가 하나 더 뛰나 그 싸움일 것 같아요.
네.
자, 그렇다면 이제 하루 쉬고 3차전에 임하게 되는데, 자, KB가 3차전은 좀 더 수월하게 이기기 위해서는 어떤 게 제일 필요할까요?
일단 제가 좀 정확하게 메이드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계속 담비 언니한테 블락을 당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계속 피하면서 쏘게 되는데 그냥 붙여서 당하더라도 붙여서 제가 파울 얻어낸다는 생각으로 좀 더 해야 될 것 같고 제가 중심을 안에서 잘 잡아줘야 외곽에서도 슛 찬스가 나고 자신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좀 더 중심을 잘 잡을 생각입니다.
제가 정확하게 봤는지 모르겠는데 아까 자유투 경기 막판에 그 자유투 던질 때 담비 언니랑 둘이 옆에 같이 서 있을 때 담비 언니가 뭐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 그때 뭐라고 얘기하던가요?
그 상황에서 괜찮냐고 저한테 말해가지고 피하려고 했는데 근데 저도 피하려고 했거든요. 담비 언니가 이제 넘어진 상황에서 제가 뭐 밟을 수는 없잖아요, 언니를.
네네. 예.
그래서 저도 피하려고 했다. 그러다 보니 그렇게 된 것 같다. 괜찮다. 서로 얘기했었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글쎄요. 청주로 다시 돌아올지 아니면은 아산에서 끝날지 아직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늘 청주 팬들의 응원 정말 대단했던 것 같은데 오늘 승리의 일정 정도의 어떤 지분은 팬들에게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팬들께도 한 말씀 좀 해주세요.
사실 승리의 뭐 지분이 정말 저는 90%는 팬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왜냐면은 중간중간 너무 힘들어서 사실 포기하고 싶었을 때 순간이 있었어요. 분명히 40분을 뛰면서 한 번쯤은 그런 생각을 가지기 마련인데 이렇게 저희 경기를 찾아주시고 응원해주시러 온 분들한테 좀 실망시켜드리지 않고 싶었고 첫 경기에 졌는데 두 번째 경기까지 지는 모습 보여드리지 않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런 동기부여 같은 것들이 오로지 팬분들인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계속 박지수 선수 웃으면서 농구하는 모습 좀 봤으면 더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웃겠습니다. <laughs>
<laughs> 오늘 승리 축하합니다. 인터뷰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